라이트 쎈 공통수학 이 이백십이 번 해설하겠습니다. 직선 y는 저거 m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점을 좌표 평면에다 지금부터 도시해 봅시다. x축, y축 원점에다가 삼 콤마 육 하나 찍을게요. 일, 이, 삼, 삼, 육. 그 다음에 오 콤마 일, 사, 오. 일은 요쯤에. 자, 이렇게 해서 삼 콤마 육이라는 점과 오 콤마 일이라는 점을 찍었고, 그러면 두 개를 한번 연결해 봅시다. 요게 선분 에이비인데, 요 직선은 기울기가 m이고 반드시 몇 콤마 몇을 지나는 직선이죠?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볼 수 있죠? 그럼 마이너스 일 콤마 이에다가 점을 찍어보면 마이너스 일과 이, 여기에 점이 찍히네요. 요 점을 지나는 직선들 중에서 기울기가 정해지지 않았는데 요 선분 에이비 사이를 지나게 하는 기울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판단하네요. 그럼 선생님이 지난번 이런 거 알려줬죠? A라는 녀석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연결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B라는 녀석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연결해보면 요 사이를 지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A, B하고 만난다라고 얘기해 줬었죠. 기억납니까? 이렇게? 어, 그러니까 결국은 A를 지날 때가 기울기가 제일 큰 거고요. 양수면서. B를 지날 때 기울기가 제일 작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A를 지나는 경우에 뭐 찾아주고요? 기울기 찾고, B를 지나는 경우에 기울기 찾아서 우리가 찾고 있는 일반적인 기울기 M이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다. 이렇게 부등식으로 만들어주면 되죠. 이해했어요? 자, 그럼 A를 지날 때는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? 요 반드시 지나는 점이 아까 마이너스 일 콤마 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녀석과 A점 삼 콤마 육 사이의 기울기는 X 변화량 사분의 Y 변화량 사가 돼서 얼마고요? 일이고요. 그 다음에 B점을 지날 때 기울기인데 B는 오 콤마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X 변화량 육분의 Y 변화량이 얼마? 마이너스 일이다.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는 기울기 M은 뭐하고 뭐 사이에 있냐? 마이너스 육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. 라고 볼 수 있죠? 맞습니까? 그럼 요거 사이를 지나도록 하는 정수 M은 뭐밖에 없어요? 영밖에 없나요? 끝났네요. 그럼 몇 개 있는 거예요? 한 개예요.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